아두이노 팔용 다섯 손가락 로봇 키트, 교육용 금속 기계 발, 왼손 및 오른손 DIY 프로그래밍 로봇, 5 DOF, 26,758원, 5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아두이노 팔용 다섯 손가락 로봇 키트, 교육용 금속 기계 발, 왼손 및 오른손 DIY 프로그래밍 로봇, 5 DOF, 26,758원, 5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아두이노 팔용 다섯 손가락 로봇 키트, 교육용 금속 기계 발, 왼손 및 오른손 DIY 프로그래밍 로봇, 5 DOF, 26,758원, 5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아두이노 팔용 다섯 손가락 로봇 키트, 교육용 금속 기계 발, 왼손 및 오른손 DIY 프로그래밍 로봇, 5 DOF, 26,758원, 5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아두이노 팔용 다섯 손가락 로봇 키트, 교육용 금속 기계 발, 왼손 및 오른손 DIY 프로그래밍 로봇, 5 DOF, 26,758원.